토마호크를 앞세운 미국과 드론을 내세운 베네수엘라의 갈등으로 카리브해가 초긴장 상태에 놓였습니다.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미 해군 알레이버크급 이지스 구축함들이 카리브해에서 항해 중이며 프레버, 홀시, 샘슨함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미국은 마약 밀매 차단을 이유로 대규모 해군 전력을 증강 배치했고 베네수엘라는 군함과 드론을 전진 배치하며 대응하고 있습니다. 군사적 긴장이 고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블라디미르 파드리노 베네수엘라 국방장관은 SNS 연설에서 조국 수호를 위해 드론을 동원하고 대형 함정을 배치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약 15,000명의 병력이 국경에서 마약 밀매 조직 차단 작전 중이라고 밝혔다. 마두로 대통령은 국가 방어 체계를 24시간 가동한다며 누구도 베네수엘라 영토를 건드릴 수 없다고 강조했다. 미국은 알레이버크급 이지스 구축함 3척을 포함해 여러 전력을 베네수엘라 인근 카리브해에 배치했다. 이 전함들은 토마호크 순항 미사일과 장거리 미사일 등을 운용하며 다양한 위협을 억제할 수 있다. 순양함 레이크 1위는 해상 방공망의 지휘 중심 역할을 맡고 있다. 함대의 방공 미사일 방어를 책임지는 핵심 전력인 미 해군 로스앤젤레스급 핵잠수함 뉴포트뉴스 S750가 크레타섬 수다만을 출항 중이다. 이 잠수함은 M48 중어뢰와 토마호크 미사일을 탑재해 장거리 정밀 타격과 대잠전을 동시에 수행할 수 있는 전략 자산이다. 적 수상함과 잠수함을 견제해 카리브해에서 강력한 억지력을 제공한다. 상륙 강습함 이오시마와 수송함들이 포함된 상륙 준비단에는 약 4,500명의 미군이 탑승해 있으며 그중 2,200명은 해병 원정대 소속이다. 이들은 신속 상륙작전과 위기 대응 임무에 즉각 투입 가능하며 미국의 필요에 따라 제한적 지상작전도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보유하고 있다. 베네수엘라 해군기지에 정박 중인 전력으로는 구아이케리급 초계함척, 구아이나마쿠토급 연안경비정 2척, 후드급 전차 상륙함, 프라이어스급 상륙함, 가비온급 초계정, 유조 보급함 등이 있다. 경제난과 제재로 루포급 호위함 가동률이 저조한 가운데 현재 구아이케리급이 주력 전력으로 운용되고 있다. 베네수엘라 국영 방산업체 카빔은 이란제 모아저 2 키트를 조립해 만든 드론 수천 기가 국경 및 영해 순찰에 투입되었으며 일부는 소형 폭발물 투하 기능도 갖추고 있다. 현지 군사 소식통은 이란제 드론 기술이 일부 반영됐을 가능성을 제기한다. 드론 전력은 비대칭 대응 수단으로 활용되고 있다. 마두로 대통령은 450만 명 규모의 민병대 총동원을 발표하며 국민에게 자발적 입대를 요청했다. 그는 민병대가 군과 함께 외부 위협과 내부 반역에 맞서야 한다고 강조하며 무장 조직 결성을 독려했다.
이는 정규군의 부족한 전력을 보완하고 정치적 결속을 다지는 수단으로 풀이된다. 마두로 대통령은 최근 카리브해 인근 미군 전개를 불법적이고 범죄적인 체제 전복 시도라고 비난했다. 그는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으로부터 화웨이 최신 휴대전화를 선물받았다며 중국과의 밀착을 강조하고 중국은 자매국가라고 언급하며 경제, 기술, AI 분야 협력을 강조했다. 중국 외교부는 미국의 군사 배치에 우려를 표명했으나 전문가들은 이를 정치적으로 올바른 수사로 평가하며 실제 개입보다는 경제적 이해관계에 중점을 두고 있다고 분석했다. 중국 기업들은 이미 베네수엘라 유전에 수십억 달러 투자를 진행 중이다.